안녕하십니까. 건설노무 카페 매니저 사무장 전성훈입니다. 오늘은 하수급인 관리번호가 없는 현장 근로내용확인신고 방법에 관한 Q&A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고용신고, 즉 근로내용확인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하수급인 관리번호가 없는 재하도급 현장들은 어떻게 근로내용확인신고를 해야 하나요? 라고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하수급인 관리번호가 없는 현장들은 본사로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본사는 본사 관리번호가 되겠죠. 이 관리번호는 보통 사업자 번호 플러스 0번이라는 번호로 부여를 받는데 이 관리번호로 근로내용확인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. 다만 일용직 근로자를 본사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현장 구분 없이 월 8일 이상 근로 시에는 건강연금 의무가입이라는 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네요. 지금까지 하수급인 관리번호가 없는 현장 근로내용확인신고 방법에 관한 Q&A를 살펴보았습니다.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